뜨거.
뭐하노?
이거를 여기다 붙여놔가지고.
아, 불 붙이는 걸 안 주더라.
어.
아, 이거, 이거 그거다.
바비큐.
아, 여기 있네.
아빠 안 타줘. 응, 안 타주라고. 엄마 안 타주라고. 엄마 안 타줘.
봐, 우주 앞으로 가봐. 잠깐만.
와, 지금
뜨거워.
누가 안 들었어.
응, 이거 좀 앞으로 옮겨줄게.
자, 우주가 노래 불러.
아, 엄마 같이.
알았어. 생일 축하합니다.
아빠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우주 크게 불러.
사랑하는 우리 아
아빠의 생일
생일 축.
축하합니다.
자, 우주가 꺼봐.
우!
세게. 오, 와.
와! 불.
자, 하나 남았어.
와!
와. 우주 최고.
우주 최고. 오늘 아빠 생일이야, 우주야.
우와.
아, 내일이 그치.
선생님?
어, 아빠.
뭉치 어디 갔어?
우주 뭉치 좋아? 우주 이거 터트려 볼까?
우와.
에, 울어.
안 울어. 이거.